현대미술가의 이단아라고 평가받는 마우리치오 카텔란 작가를 더 유명하게 만든 작품이 하나 있죠. 바로 바나나입니다. 하얀 벽에 덩그러니 노란 바나나를 덕테이프로 붙여놓은, 이게 작품이 맞나 싶은 참 어이없는 작품. 놀랍게도 일억 원짜리 바나나라고 합니다. 관람객으로 찾아온 다른 행위예술가가 바나나를 떼어 먹어버리면서 더 유명해진 작품이기도 하죠. 코미디언이라는 작품 제목처럼 정말 실소가 터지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바나나 같은 재밌는 발견이 천문학계에서도 벌어졌습니다. 논문 제목부터 당돌한데요. Galaxies Going Bananas. 은하가 바나나가 되고 있다. 이런 제목을 갖고 있죠. 놀랍게도 이 논문은 제임스 웹으로 확인한 초기 우주의 은하들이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이 아니라 바나나같이 휘어진 요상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발견을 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과거로 갈수록 은하가 바나나가 되고 있다는 거죠. 나선 은하, 타원 은하, 그리고 이제 바나나 갤럭시라니. 대체 우주엔 얼마나 다양한 모습의 은하가 존재하고 있는 걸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제임스 웹을 통해 발견된 우주 끝자락 거대 바나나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은하의 모양과 관련해서 가끔 심심찮게 받게 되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중력은 사방에서 고르게 작용하는데 왜 우리 은하는 납작한 원반 모양을 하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죠. 우리 은하, 안드로메다 은하 같은 우리에게 익숙한 아름답게 소용돌이치는 은하 대부분은 납작한 원반 은하입니다. 그 외 별들이 단순하게 펑퍼짐하고 둥글게 모여있는 타원 은하도 있죠. 얼핏 보면 별들이 둥글게 모여있는 타원 은하가 훨씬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그리고 납작한 원반 모양을 하고 있는 원반 은하들이 선뜻 이해하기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사실 정반대로 접근해야 됩니다. 사실 설명하기가 더 쉬운 건 원반 은하입니다. 오히려 설명이 더 까다로운 건 타원 은하들이죠. 천문학자들은 초기 우주에 존재하고 있던 거대 가스구름이 수축하면서 은하가 만들어졌을 거라 추정합니다. 아주 거대한 가스구름은 처음엔 아주 느리게 회전했습니다. 서서히 자체 중력으로 인해서 크기가 줄어들고 수축하죠. 중력 수축은 가스구름의 회전 반경이 짧아지게 하는 효과를 일으켰고, 각운동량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스구름은 더 빠르게 회전합니다. 그러면서 가스구름은 납작한 원반 모양으로 뭉쳐지게 되죠. 둥근 밀가루 반죽을 빠르게 돌려서 납작한 피자 도우를 만드는 것을 생각하면 쉽습니다. 태양계 행성들이 대부분 비슷한 평면 위에서 궤도를 돌고 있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죠. 단순하게 생각하면 원반 모양의 은하들은 태양계의 거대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대한 가스구름이 수축하면서 은하가 반죽되었다고만 생각한다면 사실 우주에 있는 모든 은하는 원반 모양이어야 하죠. 우리 은하 바깥에 또 다른 은하가 있다는 사실을 처음 발견했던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밤하늘에서 아무리 봐도 동글동글하게 보이는 은하가 너무나 많이 관측되었습니다. 처음에 허블은 납작한 원반 은하를 다양한 각도에서 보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옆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얇게 보이지만 정면에서 본다면 동그랗게 보일 수 있겠죠. 그런데 정말로 우주의 원반 은하만 존재하고 관측되는 은하의 모습이 단순히 그 은하가 관측되는 각도 문제일 뿐이라면 얇게 보이는 은하, 그리고 동그랗게 보이는 은하의 수가 크게 다르지 않아야 합니다. 관측되는 은하의 원반이 어느 정도 각도로 기울어져 있을지는 랜덤할 테니까요. 그런데 실제 우주는 너무나 많은 수의 동그란 은하를 보여줍니다. 그건 분명 납작한 원반 모양이 아니라 정말로 둥근 공 모양의 은하가 우주에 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죠. 타원 은하가 발견되면서 천문학자들은 혼란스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단순하게 거대 가스 구름이 회전하다가 반죽한 결과라면 은하들은 모두 원반 모양이어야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대체 어떻게 납작하지 않은 공 모양의 은하가 존재하는 걸까요? 천문학자들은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하나 발견했습니다. 타원 은하는 원반 은하에 비해서 유독 은하들의 밀도가 더 높은 은하가 바글바글 모여있는 은하단 중심부에서 많이 발견됩니다. 이것은 타원 은하가 은하들의 밀도가 높은 지역에서 더 쉽게 만들어진다는 것을 의미했죠. 이후 은하를 이루는 개개의 별들의 역학적인 움직임을 더 면밀하게 관측하게 되면서 타원 은하의 비밀이 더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원반 은하 속의 별들은 마치 태양계 행성들처럼 일제히 같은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반면 타원 은하의 별들은 모두 중구난방 랜덤한 궤도를 그리며 복잡하게 돌고 있죠. 결국 타원 은하는 크기가 작았던 원반 은하들이 서로 충돌과 병합을 하면서 반죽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각 은하를 이루던 별들의 궤도가 복잡하게 섞이면서 랜덤한 별들의 궤도를 모아놓고 봤을 땐 별들이 둥글고 펑퍼짐하게 모여있는 것처럼 관측되는 거라 볼 수 있지요. 여기까지만 보면 은하의 탄생과 진화 과정을 얼추 이해를 잘한 것 같지만 사실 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는 우주 속 은하들의 진화 과정 역사에서 비교적 가장 최근의 이야기, 인간의 역사로 치면 근현대사 정도에 해당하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죠. 정작 빅뱅 이후 최초의 은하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 최초의 은하들의 씨앗이 어떻게 성장하고 오늘날의 거대한 은하로 모습이 바뀌어왔는지에 대해선 아직도 많은 비밀이 남아있습니다. 여전히 우린 우주 역사의 고대사에 대해선 많은 것을 모르고 있죠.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허블 우주망원경이 먼 우주를 관측하기 시작하면서 천문학자들은 흥미로운 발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확인한 먼 우주에서 드디어 초기 은하들의 어렴풋한 모습을 확인했죠. 과연 허블이 발견한 초기 은하들의 모습은 원반 모양이었을까요? 타원 모양이었을까요? 재밌게도 둘 다 아니었습니다. 대신 피클 또는 바게트빵처럼 둥글고 기다란 이상한 모양을 하고 있었죠. 최근 제임스 웹을 통한 대대적인 관측 역시 그 놀라운 초기 우주의 모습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천문학자들은 초기 우주를 관측하는 시어스 관측 프로젝트를 통해서 약 오십 개의 아주 먼 원시 은하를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이 은하들이 실제 형태가 어떤지를 추정하기 위해서 쓰리디 모델링 분석을 진행했죠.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본 모습을 가정해서 이들이 실제로 얼마나 납작한지, 기다란지, 둥글게 뭉쳐있는지를 수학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재밌게도 이번 연구에서 천문학자들은 원시 은하 형태를 그 특징에 따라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모든 방향이 거의 고르게 공처럼 둥근 모양은 발리볼, 한쪽으로만 납작하고 나머지 방향은 둥근 원반 모양은 프리스비, 한쪽으로는 납작하고 한쪽으로는 기다란 타원 모양을 하고 있는 서핑보드, 그리고 두 방향으로 둥글고 한쪽으로만 기다란 피클 또는 국수가닥 모양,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했죠. 비교적 가까운 거리의 우주에선 피클 모양의 은하가 은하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백억 년 전에 해당하는 초기 우주로 나아갈수록 피클 모양의 은하가 차지하는 비중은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확연하게 빅뱅 직후 초기 우주 은하들이 납작한 원반 모양도 둥근 타원 모양도 아닌 우리에게 익숙한 그 어떤 모양도 아닌 피클 같은 이상한 모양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 먼 초기 우주에 피클 같은 이상한 모양을 하고 있는 은하가 존재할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은 슈퍼컴퓨터를 통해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적용된 람다 씨디엠 우주론적 시뮬레이션을 구현할 수 있게 되면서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빅뱅 직후 인플레이션, 즉 급팽창을 겪은 우주에는 태초에 랜덤하게 존재했던 양자요동이 그대로 반영된 밀도요동이 퍼져 있었습니다. 주변에 비해서 좀 더 밀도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암흑물질이 모여들고 밀도가 낮은 지역은 사방으로 물질을 빼앗겼죠. 그 결과 우주에는 암흑물질이 거대한 그물처럼 얽혀있는 우주 거대 구조의 골격이 만들어졌습니다. 암흑물질이 길게 흘러가는 이 흐름을 우주 거대 구조에서 필라멘트라고 부릅니다. 은하들은 이렇게 필라멘트를 따라 물질이 흘러가는 과정 속에서 반죽되고 형성되었죠. 초기에는 필라멘트가 갓 만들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두께가 두껍지 않았습니다. 가느다란 빨대라고 생각하면 좋은데요. 이 가느다란 필라멘트를 타고 흘러오는 물질이 반죽되면서 그 속에서 은하가 만들어진다면 마치 피클처럼 길쭉한 원기둥 모양의 원시은하가 만들어질 수 있죠. 최근에 많은 시뮬레이션들은 먼 과거 초기 우주 시점에서 만들어진 원시은하들이 이런 피클 모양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아주 잘 재현하고 있습니다. 이후 이렇게 만들어진 피클 조각의 원시은하들은 다시 서로의 중력을 통해 충돌과 병합을 반복합니다. 초기의 원시은하들은 어린 별을 많이 만들 수 있는 신선한 가스물질을 많이 머금고 있죠. 가스물질을 많이 머금고 있는 은하끼리 충돌하게 되면 마치 유체의 찐득한 점성처럼 은하 속의 물질이 더 납작하게 반죽되는 일종의 friction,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초기 우주에 비해서 훨씬 더 두껍게 성장한 필라멘트 구조를 따라서 계속 일관된 방향으로 물질이 유입되게 되면 그 속에서 성장한 은하는 그 물질 유입이 진행된 방향을 따라 빙글빙글 회전하는 성분을 가질 수 있죠. 그 결과 자연스럽게 지금의 우주에 존재하는 빠르게 회전하는 원반 은하의 탄생까지도 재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천문학자들이 조금씩 조금씩 완성해 나가고 있는 우리 우주의 은하 진화 대서사시의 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번 제임스 웹 관측으로 확인된 요상한 피클 모양 은하들의 존재는 또 우리에게 어떤 과제를 남기고 있을까요? 또 이번 발견에 한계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관련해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이번 발견과 논문의 저자인 펜디아 박사님과 줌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 자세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How did you distinguish just uh, simple edge on disk galaxies and nearly prolate or oblate galaxies, only based on the shape?
Yeah, that's a great, great question. Um, our method is statistical. So for any individual galaxy, you know, we cannot say for sure whether any individual edge-on galaxy is a disk or a pickle, right? Or something in between, like an oval, oval disk. Um, for that, you're gonna need spectroscopy, and I can talk more about that later. But so our, our, our method is very statistical. It's just if you have a population of randomly oriented circular disks, then, you know, if you wanna assume that the universe is isotropic, that galaxies are randomly distributed throughout space and randomly oriented, um, and with our observations, we're looking at, you know, huge range of distances and areas in the sky, then we have certain expectations. If galaxies start out like randomly oriented disks, star-forming disks, then you should see equal numbers of face-on ones and equal numbers of edge-on ones, and then ones in between with other viewing angles. Um, so you, you expect a uniform distribution of, of the projected axis ratio. Um, but instead, our observations do not show that. They show that there is an excess of the elongated ones. And then the other thing is, you know, the paper has this sensational title, Galaxies Going Bananas, right?
Hmm.
And so, um, the reason for that is, so it's not really that the galaxies themselves are shaped like bananas, even though some of them have, a few of them have like a curved shape, like a banana. Um, but the real, you know, the, the inspiration for the title of the paper, Galaxies Going Bananas, is that we don't only look at the one D distribution of projected axis ratio. We look at the two D distribution, the joint distribution of axis ratio on the y-axis versus size on the x-axis.
Mm.
And if you have a population of these pickle or breadstick shaped galaxies, then on this two D plane, these pickle or breadstick shaped galaxies would trace out a banana, in the sense that as you go towards larger size galaxies, the larger size galaxies have smaller axis ratios, lower values on the y-axis.
Mm. Mm.
So that's what we mean by galaxies going bananas.
Uh, let's move on our local universe. I think, uh, the pickle-like shapes galaxies are relatively rare in our local universe. So do you have any explanation for their absence in our local universe?
Yeah, so this is actually the ver- most exciting, this is what makes this whole thing very exciting, right? Because we don't see these pickle-shaped things in the local universe, except maybe, you know, in clusters of galaxies, we might see tidally disturbed features which look pickle-shaped, but, um, but not in as large numbers as we see in the early universe. You know, one very simple thing maybe is that, okay, in the early universe, the, the merger rates are higher, filaments are you know, denser and tighter because the universe, you know, hasn't expanded as much yet. And then as you go to a lower redshift, the merger rate of galaxies drops, filaments become more, you know, diffuse, uh, and that suppresses the formation of these elongated pickle-shaped galaxies. That's one thing, one contributing thing, almost certainly, I think. Decreasing merger rates and, uh, filaments becoming more diffuse. Something else that's interesting and important is probably, you know, the dynamical stability and evolution of these pickles, right? So, you know, if you have a circ, if you have a circular disk, the stars are gonna be on circular orbits around the center of the galaxy. They don't really go towards the center of the galaxy. Maybe, you know, they have radial migration, whatever, but they're generally on circular orbits. But in these pickle-shaped galaxies, you get all kinds of different exotic orbits. And in fact, you get, I think the most common kind of orbit you get is like these boxy orbits where the stars are on highly radial orbits like this, going back and forth along the major axis.
Mm. Mm.
So they go through the center of the galaxy.
Mm.
And in this situation, you know, we know from redshift two to redshift zero, galaxies have to grow bulges, right? Uh, and we know, like, for example, they have mergers, as I said, they have maybe cold flows of gas towards the center in the early, maybe via filaments in the early universe, and they have star formation in the center, right? So the centers maybe grow in mass density. These stars that are initially on these very radial orbits, they are going through a center where the mass density is increasing, so maybe they get deflected. Their, their orbits change. They become puffier orbits. So maybe you're growing a bulge. I don't know. Uh, there's probably a bulge formation connection. At the same time, you also have gas accretion, right? From the C G M, the, the galactic atmosphere, the circumgalactic medium. And this gas might settle into a disk, right? Maybe form stars in a disk on extended scales. So it's probably a combination of these pickles have to evolve, them like the ones that are already pickles have to evolve into the disks and ellipticals and S zeros that we see today.
Mm.
And then there's also the conditions of the universe today may not be the prime conditions to create pickle-shaped galaxies because the merger rates are lower and the filaments in which galaxies form are more diffuse.
Well, you explained that the motion of stars in the elongated galaxies are box-like. So it reminds me the bar structure at the center of Milky Way.
Yes.
Uh, is there any uh, possible uh, consistency between bar shapes and elongated galaxies?
Yeah, this is, yeah, you have very good questions. <laughs> Uh, yeah, so um, maybe there's a connection, right? So the I talk about this in all of my seminars and colloquia. So yeah, so if you look in the local universe, right, I think about half of local disk galaxies have a bar. But the thing to realize is that, you know, in the local universe, we usually talk about bars in these bright, A K A massive, self-gravitating stellar disks, where the disk is dominating the gravitational potential in the inner part of the dark matter halo. And so uh, that disk can undergo these secular bar instabilities, dynamical instabilities, irrespective of environment or tidal, tidal interactions, uh, where there's the stars can arrange themselves into this bar-like pattern. Um, <clears throat> now, in these early galaxies, you know, we've checked, and we're gonna continue to check with deeper imaging, like, for example, from the JADES team, the JADES J W S T survey, but we don't see any evidence, you know, that most of these early elongated galaxies have like a bright disk, right, of stars. So there's, there's probably some other mechanism to create these elongated structures. Now, I say, you know, you can call these early galaxies bars or proto-bars if you want, but the formation mechanism is very different and maybe exotic compared to the local universe, where the bar is forming out of the disk by itself. In the early universe, you know, you, you have these, these elongated bar, proto-bar type galaxies, but they live in, you know, these filaments of dark matter. And in fact, also there's not enough mass in the gas and the stars. So probably these early galaxies are dark matter dominated. So it's the dark matter, you can think of them as like dark matter dominated bars.
빙글빙글 돌아가는 납작한 피자빵 모양의 원반 은하, 그리고 별들이 둥글고 펑퍼짐하게 모여있는 거대한 호밀빵 같은 타원 은하, 그리고 서서히 우주 끝자락에서 발견되고 있는 피클, 바나나 같은 모양의 원시 은하까지 새로운 우주의 모습이 발견되면 발견될수록 왜인지 우주가 더 맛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맛있어질 우리 우주의 미래를 상상하면서 오늘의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안녕!